찾아볼 수 있느냐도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양궁 와, 드리프트 초장거리 여기서 이 정도 수준은
환기가 필요하겠군.
죽었네 이씨.
와.
흐름을 따라
아하.
누가
아까 전에 나 죽인 애들이다.
환기가 필요하겠군.
와, 잠시만.
와, 좋네. 너무 아까운데.
자유롭게.
아, 깝이다.
너무 아까운데 프로토콜 빨리 쓸 걸 그랬다. 하, 내가 좀 늦게 쓴 듯.
근데 방금 전 거 뭔가 사라졌으면은 존나 이겼을 것 같은 느낌인데.
맞아. 야, 학교 없어. 학교 비었어.
내가 쓰면 임세트인데. 나 카드키.
먹어줄까?
코코 뽑아줘야지 좋기는 해.
까지 먹어볼게.
아, 좆됐다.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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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열심히 뛰고 있긴 한데.
야, 한 명이야. 한 명이야. 뽑아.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찍을게 우선. 찍긴 했어. 좆된 듯함.
찍었으면 됐어. 찍었으면 됐어.
살 수 있을까가 이제 다음 문제긴 해.
섭리의 바람.
따라오는 구도 유민? 신이잖아.
그렇긴 한데 앙가르드가 안 껴져가지고.
잠입 시작합니다.
놀아볼까? 가볍게. 아무도 없군.
카드키 들어가야겠다.
났나?
우후!
오?
가져가도 되는 건가?
좆될 뻔했네. 일단 하루 아침에 풀템이 되긴 했어.
좀 나을 거예요.
한 잔 걸치고 싶어지는데.
뭐야?
밝아져라. 이제 좀 나을 거예요.
너무 빨리 쓴 거 같긴 한데.
이름은 잡았긴 해. 왜 이김? <laughs> 와, 근데 풀템 뛰니까 존나 세네. 재밌다. <laughs> 나 지금 근데 우리가 얼마나 센지 어디 상대로 얼마나 유리한지 지금 전혀 감이 안 와, 조합이. <laughs>
미투.
근데 일단 샬럿 니키가 들어간 순간에서 이런 거 상대로는 우리가 유리해야 되긴 하는데 좀 앞에 가서 때리면서 해볼 생각 하던지. 지금 앞에 오는데 애들? 온다.
환기가 필요하겠군.
치유의
흐름을 따라.
지금 제가 곁에 있을게요.
와, 내 피 왜 안 다냐? 와, 개맛있다. 오, 씨발.
야, 너.
오, 씨발, 이게 샬럿이구나. <laughs>
이제 좀 나을 거예요. 선택의 기로!
뭐 맛있는 거.
우리 선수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이거 돼, 형 근데? 나 궁이 10초야. 궁 10초에 블링크가 없어. 일단 그 정도만.
언젠 되잖아.
근데 템은 우리가 더 좋아서 할만은 해본 것 같아.
상처가 심해요.
여기 귀신이 있냐고? 아, 모르겠는데.
이라고! 이제 좀 나을 거예요.
나 이거 막타 싸움 내가 유리하거든?
채비해볼게.
아, 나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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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가벼?
와, 이게 살았어?
잘?
개 잡으면 끝, 개 잡으면 끝.
오케이.
살려봐, 살려봐.
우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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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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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희보다 든든한 선수가 없네요.
터졌어.
더 가. 어때? 이제 정신이 좀 들어?
사람 나름이니까.
못 살지? 내가 그냥 빨상 먹고
애매해서.
느긋하게 산책이라도 하고 싶은.
학교 가서 살릴 생각할게.
혈 뭘로 할까?
내 무기가 맞나?
어서와! 그렇게 오래 안 기다렸어.
그게 아마 맞지 않을까?
너 분홍신? 분홍신 별로냐? 지속싸움 존나 할 것 같은데? 아, 강치감 있구나. 너 무기해라.
근데 옷 나왔는데 옷 쓰는 사람 없어요. 퀴노해.
어, 키노 해야지.
여긴 모기가 없어서 다행.
이럴 때일수록
아, 근데 진짜 우리 전혀 잘 쓰고 있다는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니키 샬럿이 조싸긴 건 일단 벌써 느껴지긴 한다.
이거 초반에 생각보다 약하고 후반에 강하다. 보니까, 들어가.
제가 곁에 있을게요.
환기가
와, 이걸 참네, 계속.
모두를
되냐?
난 뭐 돼.
제가 곁에 있을게요.
형 이거 아닌 거.
모두를
섭리의
오.
내가 던졌는데, 이건.
자,
소리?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잡을까?
<laughs> 괜찮아? 저런 거 하려고 어차피 니키 한번 해본 거지 뭐.
느긋하게 산책이라도 하고 싶은데
<laughs>
까비?
방금 거기서 쇼 터트리지 않을까? 찝으면?
내가 그 분노 조절만 잘했으면 됐는데, Q를 못 맞춤. 조금 짧게 써가지고.
빨리 나가야겠어.
아, 쇼를 터트릴 생각이었는데.
섭리의
어. 그래서 다혈질이 꺼졌어. 금강도 안 맞고.
아, 그래? 방금 거 같은 거 그냥 쇼가 앞에서 뭔가 몸을 좀 대주길래 저런 물롱살들은 뭔가 찝으면은 따다닥 하고 터트릴 수 있을 것 같긴 해서.
나도 아직 멀었단 말이지.
뭐냐, 생각보다 유민 니키 샬럿이 사기다는 모르겠고 일단 니키 샬럿이 사기다까지는 무조건 팩트잖아? 아하, 멧돼지 먹기 막타싸움.
그대
어.
아이 진짜로.
일로와.
옆에 카티아는 갑자기 왜 나오세요?
조개 차이.
우리 남자의 싸움 하기로 약속된 게 아니었다고 이게?
아, 뭐야, 암기가 아니네?
밝아져라. 이제 좀 나을 거예요.
혼잔가? 는 아니네.
강한 빛이 필요해요.
나 금강 있어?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봐봐, 봐봐.
아우 아무것도 안 보이네. 개미친 연방부스.
더 강해져서 와야겠죠?
나 좀만 더 해볼게 이거.
아?
좀만 봐줘볼래?
생각해보니까 엘드구나.
블링크 있긴 한데 못 쫓아갈 것 같음.
숲으로 가자, 숲으로 가자, 숲으로 가자.
경건한 분위기의 장소인 것.
템 안 썼어. 나가야 돼.
치유의 자, 저길 보시죠.
도망칠 수 없다.
심해요.
지금 공 빠진 타이밍이라 하면 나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그거 기절 걸려서 못 봐줘.
과연 것인가?
잡아, 잡아, 잡아. 상자부터.
다음에 또 놀자.
숲에 사람 있다.
지금 치유해드릴게요.
하늘나리 조심.
너 아래 터져.
조금
타지야?
여기 터져.
다른 팀이야?
가자.
하늘의 닿기를. 자, 모두를
가지아야, 스턴 맞으면 죽어야겠지.
더 강해져서 와야겠죠?
아 벽궁. 아 씨바 기절 맞았어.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한 선수가 없네요.
타지야가 레전드 개상남잔데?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그냥 궁이 맞고 뒤졌는데?
좋아, 좋아.
아펙도 못 누르고.
이대로만 하자고.
아펙에 아펙을 반응을 못한 거 아닌가 궁에? 맞지? 형 이러면
쓴 다음에 아펙 누를 수 있는데 너 airborne 떠가지고 못 누른 것 같은데?
아 그럴 수도?
쇼. <laughs> 걔네다.
<laughs> 얌전히 주실 건가요?
야, 가라. 가라. 말했다, 가라고. 안 될 거 알 텐데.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야, 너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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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제가
또 다른 시련일
대기?
유키 살리러 간다.
형 궁이랑 블링크 다 없지 않나?
아, 없어.
밝아져라.
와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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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네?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씨부레.
이수만 물리고 있어, 물리고 있어.
선택의 기로! 우리 선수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반대 한번 돌아볼게. 얘들 그냥 쭉.
관문 열겠다. 좀만 뒤에서 기다려줘.
잘가. 다음에 또 놀자.
조심해라.
이슈트반 아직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여기서 물리고 있었어.
하나가 더 왔어.
잘가. 다음에 또 놀자.
이제 좀 나을 거예요.
오, 위에 뭐야?
이슈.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으악, 시우발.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어디가?
아, 일로 갔어, 일로 갔어, 일로 갔어, 일로 갔어, 일로 갔어, 일로 갔어, 일로 갔어.
VLS만 못 찍게 할게. VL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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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샬럿이라서 막을 수가 없다 지금.
저길 밝혀줘.
<laughs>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빛이요. 지금 치유해드릴게요. 더 강한 빛이 필요해요. 이제 좀 나을 거예요.
막타 이 새끼야.
모두를 구할 수 있게. 빛이요.
할 거면 지금 가던가.
이제 좀 나을 거예요.
알아서.
얘네 뒷라인 좀 많이 갈려놓긴 했어.
잘 가세요.
패시브 다 쳐서 딱 하면 좋은 타이밍인데.
갈게, 갈게, 리오 갈게.
나 거리가 좀
이거 하기엔 너무
멀어.
맡겨놨어. 이거는 누구보다 잘할 자신 있으니까. 더 강한 빛이 필요해요. 제가 곁에 있을게요.
그냥 빼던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나 자히르여서 절대 못 붙어줘.
어,
아, 그냥 나 혼자 죽일 수 있을 줄 알았어.
<laughs> 일단 내 호응은 절대 안 되는 각이긴 한데 그런 판단이면 뭐 일단 그거는 니키 개인 판단이니까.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위로 붙을게. 나 블링크 10초. 야, 왼쪽에 왼쪽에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이런 씨부레.
잘 가세요. 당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명경기! 명해설 레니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위에 잡을 생각해라.
얘네 텔 탄 건데.
위에 잡을 생각해라. 리오 잡을 생각해라. 근데
이제 좀 나을 거예요.
리오?
이거 뚫어 그냥.
이런 씨.
다음에 또 놀자. 그래요. 좀 나을 거예요.
할 거면 지금 해야 되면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혼자서 다 죽일 셈인가요, 우리 선수? 선수들 너무 긴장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힐 2초.
더 강한 빛이 필요해요.
어우, 아깝네. 님들 근데 해보고 나서 느낀 건 생각보다 자히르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아쉬웠군. 편히 잠들길 바라.
나 이거 원석 배달하는 루트라서.
화학품, 화학품? 아, 맞지?
화약! 화약 말고 화학품. 오케이.
어, 화학품, 오케이.
오케이. 화약과 화학품 구분해주세요.
그냥 까만 거 노란 거 이렇게 부르던 거.
헐. 까만 거 노란 거 이러면은 뭔가 <laughs> 보고서 부르는 것 같아서 좀 그지 같아.
깜둥이들이. 헤이, 헤이.
근데 좀 바빠요 여기. 나 형. 으악, 가져가.
이런 씨발.
원석 줘.
아,
너 싸가지 없는데 죽일까?
싹 다 그냥 도륙을 내버려?
실비야 금강이냐? 실비야 금강이야.
오빠 갈게. 예이 새끼야, 죽어 임마.
오호호호.
호호호호호.
오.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것.
뭐야?
호호호호.
이 궁을, 와, 궁 저렇게 막으니까 안 보여. 노린 건가 이거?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노린 거지. 근데 뭐 하세요? 니키가 조수로 보여요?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아,
아! <laughs> 안 돼.
자살했는데? 루미야, 빨리 보내.
치유의 힘.
오케이. 두 칸? 두 칸 먹고 가자. 핑 많다.
아실 거야?
돈.
정말
와, 씨발, 샬럿 궁 안에 안 들어가졌어. 이 약 물고 샬럿 궁 안에 들어갈려 했는데 레온이 밀어낸 것 같은데?
선택의 기로!
산 거 같은데?
우리 선수는 과연 어디? 떨어지면 위험해요.
뭐야?
오, 뭐야?
이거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씨발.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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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잡아졌나?
아니, 연구소를 통해서 점프를 했어?
좀 아팠겠는데요.
<laughs> 올 것 같긴 했는데 여기.
와우!
그대로만 하자고.
아닌가?
더 와야겠죠?
밖으로 넣어보진 않는데 상황이.
모두를 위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밑에 핑, 밑에 핑, 밑에 핑, 밑에 핑.
시야 있음.
오케이. 학교로 차라리 빼든지 이거. 템은 할만한데 블링크가 없다. 궁은 다 돌았나?
아, 살리긴 했어. 야, 뭐야. 800원이 있어, 쟤네는?
뭐라고?
어, 운석, 운석, 운석.
운석 쓸데없어.
치유의 힘.
아, 쓸게, 쓸게, 그냥 쓸게, 쓸게.
괜찮아요.
하트 대시 다 빠짐.
아픔은 조금 가셨나요?
타지야 위쪽에.
밝아져라.
지금 갈린 거 아닌가 쟤랑?
아래 하나 더 있다.
어, 죽었다. 하트
아, 이거
아, 죽었다.
죽었어, 하트 죽었어, 하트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유의 힘.
레온네 약해. 레온네 약함.
여기 와드 하나만 박아봐. 양에 살리면 여기 박아야
근데 이거 시야는 쟤네 거야.
일수록 신중하게.
위에 살린다.
살린다.
위에 살린다.
운전 던지기로 정할까?
낑기겠는데? 자리 좀 아래쪽으로 잡는 게 나을 듯? 시야 이거
먹었어.
<laughs> 어쩔 샬럿.
얘들 거 아니잖아.
<laughs> 어쩔 샬럿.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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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하.
Q 먹으러 가자.
나 먹을게, 나 먹을게.
알아, 알아, 알아.
어림없는 나올 거예요.
뺐다.
응.
너희들이 필요해. 더 강한 빛이 필요해요. 나 기쁨을 보여주지. 떨어지면 위험해요.
가자, 잡았어.
잡았어. 앞에.
더 와야겠죠?
시야 뺏겼다. 생각하자.
터미네이트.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래에서 올 가능성.
응.
바로 잡던가 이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아닌가? 응. 걸렸다.
까마귀에 딱 걸렸다. 이거 미친.
속도가 심해요.
여기 필까지는 돌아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물게.
모두를 위해.
응.
모두를
와 씨발!
밑에 걸고 해봐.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야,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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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주해 C, 고주해 C, 고주해 C.
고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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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밑에 조심.
알아서 얘네랑 차라리 해보든지. 형이 리오 물어주고 뭐. 아니 근데 얘네는 리오 물든 헤이즈 물든 하겠다.
근데 이거 마이어가지고 좀 애매하다. 야 너무 센데? 잠깐만.
와우.
모두를 구할
아, 됐네.
와. 한 번 잘 긁혀가지고 들어온 타이밍 때 쇼부 봤어야 했는데 내가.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아,
아깝다. 까비.
소코마데다. 랑데부. 머릿속에 내가 살아.